응? 뭐 엄청 많은데?
맛있어? 시원해?
응.
파랑색이 맛있어? 분홍색이 맛있어?
어? 뭐야?
어떤 색이 더 맛있어?
분홍색.
분홍색이 더 맛있어?
응.
무슨 맛이야?
어?
무슨 맛이야?
오렌지 맛이야.
오렌지 맛?
응. 엄마 젓가락 말고.
응. 어떤 거?
그게 뭐야?
콩이야.
응?
응.
이제 됐어.
끌고 가.
그리고 빼빼미 뚜미 말고 이 꺼 오이.
언니 뭐 올려? 인스타? 해바지 표정. 너도 통과가 됐어. 엄마 지금 8번 디자이너인데 계속 떨어진대. 아까도 심사에서. 근데 언니는 지금 두 번째 것도 지금 하고 있대.
이거는 마늘빵이고.
오늘 재밌었어?
막 포크 전도 했어.
응? 뭐 했다고?
포크.
포크로 장난했다고?
어.
아, 안 돼.
아니야.
그래서 선생님이랑 약속했지?
응. 거 안 됐어?
응.
저거는 매운 거, 이건 매운 거 아니야. 안 매운 거야. 안 매웠지?
맛있어 보이지?
안 매웠지?
이거 나야? 이거 맨날 내 애기 보면 너무 귀여워. 이뜨 이뜨 잘한다. 잘 나오세요.
밖에 파는다, 그지?
이건 어디야?
어?
이거는 뭐야?
이건 카메라야.
이거는 뭐, 여긴 어디야?
여기는 병원이야.
뭐야?
우와, 우와, 또 잡았다. 우와, 우와, 또 잡았어.
어떻게 잡았어? 어떻게
우. 아, 형아 대단하다. 어? 형아가 물고기 또 잡았어요.
입을 보인다.
입을 벌린다. 오!
아까워.
아까워?
입을 보인다.
입을 벌린다.
입을 보인다.
와.
입을 보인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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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빠 아, 사랑해요, 바바이. 엄마.
엄마 한다.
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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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힘내, 힘내.
엄마 잡았어.
축하해.
고마워.
응, 첫 번째. 어, 됐어.
우와, 축하해.
응.
엄마 또 한다.
우와.
어, 엄마 놓쳤어.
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 돼야지.
어, 그래?
응.
해볼게. 됐다.
이거는
짜잔, 짜잔. 왜 축하 안 해줘?
축하해.
고마워.
응, 다 보자.
편법을 쓰는데? <laughs> 우와.
엄마! 할머니!
오, 잘했어, 잘했어.
순이야!
아, 형아 잘했다.
그거는 떡이야.
너 이거 잡고 있어. 이거 잡고 먹어. 응.
저기야?
아이고, 또 튀었네. 아이고.
재밌지. 아버지, 아유, 신나게 달려 오도.
응? 오늘 뭐 했어?
부산에 재미 파티 했어.
축하해 해줬어?
어, 축하해.
그리고 오늘 혼례도 해봤어?
어. 그래도, 응, 한 번 입고,
한복 입고? 음. 친구랑 결혼했어?
응,
엄마 몰래?
응,
엄마 허락받고 해야지.
응. 막 올라가고 있어.
응.
다리가 튼튼해져?
응?
다리가 튼튼해져?
아, 어, 다리가 튼튼해져.
키가 뚝뚝해?
응, 키가 쑥쑥.
키가 뚝, 몸이 쭉,
몸이 튼튼. 손잡고 갈까?
응. 발까지. 나 발까지.
응, 잘 간다.
당연히가 만들었대요.
미니 만들었어요?
당연히가 만들었대요. 직접 호두를.